이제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이제 첫 번째 데이트를 앞두고 있는데 과연 솔로나라에서 이번 십 기분들의 사랑은 과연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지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자기소개하고 조금 변화가 있으신 분들 계시, 계신가요?
확!
어. 아, 진짜?
어, 아니 저기는 이미 표현했잖아.
꽂혔어.
영숙님.
저는 오히려 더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어, 진짜.
얘기해보고 싶다 하는 분은 한 세 분 정도 있는데.
음, 세 명이 누군데?
맞아.
예, 알고 싶은 사람 셋이.
아, 아, 그냥 영호님.
어, 어.
이렇게 막 랩하는 것도 너무 그냥 그냥 막 앞기수처럼 랩을 했으면 난 좀 아, 이랬을 것 같은데.
어, 귀엽잖아.
약간 러블리 아저씨던데요.
어, 귀여워, 귀여워. 그래.
살짝 큐티.
어머,
그래.
맞아, 맞아.
그럴만 하지.
여, 영호님이 처음에 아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좀
어, 맞아. 어제보다 확 괜찮아졌어요, 영호님.
어.
맞아요.
그러게, 영호.
랩이 효과가 있었네.
어, 영호 우상향.
두 번째로 얘기하고 싶었던 건 영철님.
어.
나는 조금 아, 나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
영철, 어.
어, 나도.
아, 나도 조금.
근데, 근데
어, 나도.
어, 잠깐만, 여기도 있었네. <laughs> 여기 여기도 있었어.
와, 인기 많다.
아니, 영철이는 영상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돼.
그 시간들이 진짜 힘들었을 거잖아.
그래, 영철 씨의 그 아픔들을.
나, 나도 뭐 다 힘들었겠지만 나는
되게 충격일 것 같아.
공감을 해주시니까.
진짜 힘든 시기가 있었어가지고.
이걸 꺼낸다는 것 자체가
어.
먹먹해.
마음이 아픈 거지.
되게 정말 응원하고 싶고 진짜 잘 됐으면 좋겠고 막 어, 그런 뭔가 좀 위로의 얘기도 해주고 싶고.
먹먹해.
나 근데 진짜 진짜 없어 이제.
이제 없어요?
왜냐면 나는 결이 안 맞아 다. 그나마 내가 이제 영철님이나 그나마 이게 나이대도 이렇게 비슷하고 하는데 이 현숙님을 내가 이길 수 없다.
아니야, 아니요. 그건
얘기를 해봐야 돼.
어.
나는 현숙님은 난 현숙님 절대 어.
현숙님은 영철?
저 약간 순수하고 시골 청년 느낌을 좋아하나 봐요.
아, 나는 약간 눈치 없이 끼는 거 싫은데.
아니야. 아, 그렇게 아니야.
자, 잠시만요. 그게 나는 끼기 싫은데라는 게 약간 이게 여자어잖아요.
즐겨.
끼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끼지 말라는 거 맞죠?
아.
말은.
끼지 말라는
아, 내가가 아니라 너 들으라고 하는 말이구나.
어.
나 오히려 나는 나는 오히려 영철님이 영자님한테 완전 올인했다라고 나는 생각해서 이야기할 때도 일단은 영자님이랑 영철님이 잘 될 것 같은데 일단 나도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해보겠다 한 거지.
어, 일단은 나는 현숙님을 못 이기겠어.
아, 그런
나는 내 여자로서 내가 못 이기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예쁘고 어, 너무 예쁘고.
여자로서 반해서 그래.
자, 잠시만요.
그래, 맞아.
자꾸 지금 영자 씨는 현숙 씨한테 지는 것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는데 난 안 될 것 같아.
어, 진짜야,
나는 안 될 것 같아 하는데.
네, 안 될 것 같긴 해요.
예.
자기가 나도 알아.
예, 예.
나도 아, 나 안 될 것 같으니까 네가 빠져줘.
그죠? 저런 얘기를 자꾸 어필하는 건 우리 좋으니까 건들지 말아줄래요?
음.
이런데 현숙은 그럴 생각이 없지.
와.
없죠.
왜냐? 여기는 솔로 나라니까.
나는 광수님.
되게
어, 근데 어,
왜냐면 사는데도 서울이고 여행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어, 맞아 맞아. 어, 잘 맞겠다. 어,
맞아.
되게 선하시던데요, 말투도 그렇고.
어.
맞아. 순자님은 광수님 광수님만? 근데 찐은 영, 찐은 영철님인 것 같아.
어, 광수님인데 아니 사실 상철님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몸이야.
여자들이 딱 봤을 때
난 진짜 몸, 몸 좋은 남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나 진짜 좋아하는데 현실적으로 아기를 미국에서 계속 키워야 되고 이런 거에 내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
근데 우리가 약간 비슷한데
그 나는 어제 어제 여기 정, 정숙님한테 얘기했는데 일단은 제가 언니한테 몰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옥수는 그러면은 고?
영식.
네. 음, 잘 어울려. 되게.
어, 둘이 잘 어울려.
어떤 저한테 표현해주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상철님 혹시 자기소개 듣고 심경의 변화가 좀 있으세요?
자, 이제 우리 솔로남들
뭐 현숙님 얘기를 하면은 어, 뭐 너무 탈락되는 게 많은 것 같고.
음. 음.
어. 근데 옥수님은 아예 이제 또 이렇게 이게 된 것 같아요. 아예 delete 됐어요.
그치.
음.
어, 이제 또 그 정숙님은 제가 그 첫 인상 픽할 때 일, 이, 삼 번으로 제가 했거든요.
음.
예. 근데 이분이 이제 지금 이제 before after가 되고 나서는 이분이 다시 이제 다크호스로 올라오고 그다음에 이제 다크호스가 이제 삼 위로 이렇게 떠, 떠들어 밀려나고.
했어.
예.
음.
왜냐면 안 되는 게 너무 많은데 거기다 대고 그 계속 할 수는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간절함.
예.
영호님.
영호님?
아, 저도 아, 저 솔직히 자기소개 듣고 멘붕이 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매칭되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저도 그래요.
네, 완전히 멘붕에 빠졌고.
여, 영호님이 원하시는 여성분 어떤 분이신가요?
조건은 처음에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던 거는 나이만 얘기했던 것 같거든요. 서른다섯 살 밑으로만 보겠다.
서른다섯 살 미만.
바로 지금 세 분 날라갔잖아요. 그런 다음에 지금 당혹스러운 게 영자님은 근데 너무 하이 텐션이어가지고 감당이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옥수님이랑 얘기해 보셔야겠네.
근데 옥수님은 모르겠습니다. 얼굴이 되게 부담스럽다 해야 되나?
아, 너무 이뻐서.
너무 이뻐서.
현숙님도 지금 당황했던 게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랑 너무 완전 달라가지고.
음, 저도 좀.
예체능 솔직히 말해서 선호하지 않거든요.
음.
음. 네, 예체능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자분들이 저한테 호감을 안 보이고 있는 어쨌든 상황이니까 저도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없는 상태에서 호감도 안 보이니까 더더욱 뭐가 안 생기는 거죠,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지금 저 되게 난감해요, 솔직히 말해서. 미치겠어요. 그냥 짜장면 먹었으면 좋겠어요.
광수님?
아, 저는 영호님이랑 거의 상황이 또, 거의 똑같아요. 나이 비슷하신 분 이제 날리고 이제 애가 있으신 분은 굳이 일 순위를 가기 힘드니까 날 이제 빠면 둘 남았는데 영자님 같은 경우에는 애 관심이 있긴 한데 영자님이 관심이 없는 내 애 관심이 너무 보여.
에휴.
자기소개하면서 다 봤어, 한 명씩. 내 말을 얼마나 듣나 한 번씩 봤거든요.
음.
보니까 역시 영자님은 아 절대 안 될 것 같다.
아.
일단 머리로는 있어도 되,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일단 뭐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아, 저때 노래 보고 노래 노래 이거 노래 노래 선곡하고 있었는데 오해를 했네.
제 인생이 한 되면 이제 기억이 나잖아요.
영자님은 절대 안 되겠다고 듣는 걸 태도를 보니까 절대 안 될 거라고 생각이, 생각이 됐고 의외로 현숙님이 제일 열심히 듣더라고요.
아, 진짜. 아, 관심.
음.
제 착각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지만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영식님은
저는 사실 되게 우려를 많이 했어요. 이게 여성분께서 특히나 남의 애를 같이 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음.
그리고 자기 애를 가져야지 그나마 되는데 지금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은 사람은 그 옥순님밖에 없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사실 옥순님밖에 없어. 그리고 내가 interest를 가지는 사람은 굳이 말하자면은 이제 현숙님인데 아 실현 가능성이 너무 낮다.
음. 음. 영, 영수님은 어때요? 영수님은 약간 옵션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오히려 옵션이 되게 많으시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우선 뭐 많이 오픈되어 있는 게 이 사십 대들. 음, 솔직히 지금은 좀 기울긴 했는데 근데 조건을 딱 봤을 때는 한 명밖에 없어요. 음, 한 명밖에 없는 거야.
음, 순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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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철님은?
제가 얘기할까요 이제?
네, 제 인기남.
저도 원래 일 픽은 예, 당연히 영, 영자님이었고 영자님 소개를 들었지만 영자님을 더 만나보면은 <laughs> 어떨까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인데 그 다음에가 사실은 현숙님이고 인상도 좋으시고 성향도 좋으시고 단아하시지만은 또 유쾌하시기도 하고.
현숙님이 자기소개하고 나서 많은 팬들이 떠나가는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되게 되게 멋있었거든요. 발레하는 거 너무 멋있었고 되게 예쁜데
어, 나도
하고.
그래서 멀어지는 느낌 약간.
저도 살짝 그
그래서 멀어지는 느낌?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남자들은요.
이거 무슨 마음이야 남자들은?
이게 남자 이게 이제 자 이제 남자 특강 하겠습니다.
아.
남자 특강.
아, 남자 이해, 이해하잖아.
남자 특강 하겠습니다. 남자 이해하죠.
이렇게 반해놓고서?
그러니까 남자는 이해합니다.
이해.
왜냐면 이게
이렇게 약간 내가 가질, 가질 수 없겠다라는 딱 뭔가 생각이 들면 다가가기 시작을 안 하는 거야.
아 예쁜데 안 되겠다.
어, 어,
<laughs> 그런 거 어, 자신이 없어지는 거야.
진짜로?
그냥, 그냥 직장인이었으면 끝까지 갔을 그러니까 해보고 안 되면 할 수 없다.
네, 오히려. 맞아, 맞아. 딱, 예. 맞아, 맞아. 딱 내 맘이다. 맞아, 맞아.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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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